문 열어. 다 죽인다. 칼든 전 남친이 집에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었다. 칠십팔 세 할머니가 막아섰다. 밤 열두 시 현관 벨이 울렸습니다. 인터폰을 봤더니 손녀 전 남자친구가 칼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.
열어. 수빈이 좀 보게.
경찰 부를 거야.
불러. 그 전에 수빈이 데려갈 거니까.
할머니 무서워요. 어떡해.
수빈아, 나가지 마. 방에 있어.
열어. 안 열면 다 죽여버린다.
그때 삐삐삐삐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어떻게 알았을까요? 문이 열렸습니다.
수빈아, 나와.
그 순간 칠십팔 세 할머니가 앞으로 나섰습니다.
나 찔러봐. 그래도 수빈이한테 못 가.
칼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 과연 할머니는 손녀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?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채널에서 전체 영상을 확인하세요.